어차피 너가 군대를 안 간다 한들 우리가 이제 실력을 봤잖아요. 군대를 안 갔다, 안 간다 한들 뭐 무슨 수가 있는 것도 아닌, 아닌 것 같고 이제 군대를 간다 하니 일단 가는데 아, 이 많은 이렇게 큰 영향력을 가지는 얘네들이 아, 그냥 꺼져버린다는 건 너무 아까운 거예요. 이번에 이제 이 행사를 이렇게 보면서 난 그거를 참 많이 생각했거든요. 아, 얘네들이 그러니까 실력이 없다는 건 난 이미 봤어요. <laughs> 이미, 이미, 이미 이제 그 바이든 그 자리에 가서 아, 얘네들 무슨 말을 못하는구나 이미 봤지만 그러면 너무 아쉬운 거예요. 아직도 그 불씨는 꺼지지 않았구나. 그 사람들이 아직도 이렇게 모을 수 있는 영향력이 있으니까 순차적으로 군대를 간다 하니 이렇게 이제 어떤 군대, 군대에서 보내는 그 시간이 다시 한번 얘네들이 성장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좀 됐으면 좋겠다. 얘네들이 군대를 가서 어떤 시간을 보내고 나와야 할까. 잘 보내고 나오면 사람들은 일단은 기다릴 거거든요. 팬들이 뭐 갑자기 활동 안 한다고 해서 돌아서진 않을 거고 이제 군대를 갔다 왔는데 그 시점에 이제 뭔가 없다. 그러면은 정말로 아, 이 확 꺼지지 않을까. 제 예상에는. 그래서 얘네들이 군대에서 보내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. 잘 보내야 될 낀데 정말 성장해서 나와야 될 건데. 네. 그래서 이 비티에스가 이제 순차적으로 군대를 가는데 군대에서 어떻게 시간을 보내고 나와야지 정말 그 이 전 세계의 사람들에게 <clears throat> 정말 희망의 메시지를 줄 수 있고, 어, 이 사람들을 예, 정말 긍정의 방향으로 이끌어 줄 수 있을지, 예, 그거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.
음.
이거는 정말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예.
음.
비티에스가 보내야 될 군대의 시간.
음.
예.
어, 비티에스가 지금 많이 좀 꺼지고 있잖아요. 그죠?
음.
음. 근데 비티에스가 지금 군대를 많이 가게 되면 군대, 군대에서 받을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인성 교육이 지금 없어, 군대에는. 그럼 지금 비티에스 왜 지금 외롭고 힘들어지냐면 정확하게 이 원리를 지금 따야 되는 거예요. 앞전에 내가 비티에스에 대한 법문을 지금 많이 해놨는데 지금 비티에스 뭘 가지고 태어나냐면 자연한테 받은 게 두 가지를 지금 받았어요. 첫 번째 뭐냐면 엄청나게 잘생겼어. 어, 뛰어난 지금 오행을 지금 갖추고 있어요. 요 재주 지금 하나 받았고, 그 다음에 내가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재주, 춤을 출 수 있는 재주를 정확하게 지금 자연한테 받았어요. 그러면은 어떤 사람은 지식만 갖춘 사람이 있고, 어떤 사람은 또 재주만 갖춘 사람이 있고, 어떤 사람은 경제만 갖춘 사람이 있는데, 이 두 가지를 갖춘 사람들이 있어요. 아주 오행도 뛰어나. 엄청나게 이쁘고 잘생겼어요. 거기다가 내가 춤까지 잘 춰. 노래도 잘해. 어떤 사람은 오행이 엄청나게 좋은데 또 지식까지 갖췄네. 그러다 또 박사라. 그럼 엄청나게 지금 어떻게 자연에서 힘을 받은 거죠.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엄청나게 잘생겼는데 내가 경제까지 지금 갖추고 있어요. 이런 사람들은 자연의 지금 에너지를 받았는데 제대로 다 받은 거예요. 왜? 두 가지를 받았잖아. 어떤 사람은 하나밖에 없거든요. 경제를 갖추고 있는데 더럽게 무식해 지식이 없어요. 어떤 사람 재주를 갖추고 있는데 엄청나게 못생겼어. 그럼 오행을 안 준 거죠. 그럼 뭔가 에너지 하나 빠졌잖아요. 에너지가 빠지면은 내가 크게 이름을 날려서 빛내는데 좀 문제가 좀 생기는데, 오행도 갖추고 그 다음에 노래도 잘할 수 있고 춤도 잘 출 수 있는 지금 비티에스가 두 가지 지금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갖춘 사람들은 자연한테 엄청난 지금 에너지를 받은 거예요. 엄청난 에너지를 받았는데 내가 아무리 내가 오행을 갖추고 내가 아무리 재주를 갖추고 있더라도 내 영혼의 질량이 부족하면요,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. 그죠? 그러면 비티에스는 지금 뭐냐면 오행과 재주를 갖춰가지고 내가 실력을 사람들한테 뽐내는데 엄청나게 지금 지구촌에서 인기를 지금 얻었잖아요. 그럼 인기를 얻었으면 이 인기를 얻는 중에서 내가 아무리 바쁘더라도 뭘 지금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 내 영혼의 질량을 갖추고 있어야 돼요. 내 갖춤을 충분히 해놔야지만이 다음 단계를 분명히 넘어갈 수 있거든. 그럼 보세요. 비티에스라는 이름을 가지고 내가 출발을 했어요. 출발했으면 내 오행과 내 노래 솜씨를 보고 누가 따랐더냐면 내 앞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오게끔 돼 있어요. 이게 바로 뭐냐면 첫 인연들이에요. 뭐 잘생겨서 왔든 노래가 좋아서 왔든 간에 어떤 식으로 왔든 간에 내가 지금 헤매고 있으니까 에너지가 부족해가지고 저 사람한테는 우리한테 필요한 에너지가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렇게 사람들이 모이게 돼 있는 거예요. 이걸 갖다 뭐라냐면 우리는 그냥 인연이 왔다라고 하는 거죠. 일 차 인연이 정확하게 나한테 지금 온 거예요. 그러면 이 사람들이 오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니까 사람들이 오면서 그냥 오지는 않거든요. 티켓을 사. 콘서트 하면 콘서트 티켓도 산다니까. 그럼 티켓 사면요, 내한테 들어올 수 있는 경비는요, 지금 엄청나게 지금 많이 들어오는 거야. 그러니까 경비도 많이 오고 사람들도 지금 많이 오니까 내가 이 인기에 딱 취해가지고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내 오행을 팔아요.
아, 예. 음.
내 재주를 갖다가 뽐내면서 팔고 있어요. 그러면은 팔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몰리네. 국제적으로 막 열광하는 거예요. 거기다 수입도 엄청나게 늘어나. 그럼 소속사 측에서 뭐냐면 엄청나게 뭐냐면 주주들이 몰려가지고 이 비티에스에 대해서 투자를 막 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콘테스트 되게 범위가 달라져. 대한민국에서 좀 더 놀다가 나중에 되면 미국에 갔다가 유럽 순방도 갔다가 엄청나게 지금 판을 펼치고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열심히 다니면서
재주를 팔고.
내 재주를 지금 팔고 있는 거잖아요. 내 오행을 지금 잘생긴 걸 지금 팔고 있는 거거든. 팔고 있어야 돼. 팔고 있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니한테 경주도 많이 오고 사람도 엄청나게 많이 오게끔 돼 있죠. 왜? 그 에너지가 있으니까. 자연이 그 에너지를 줬잖아요. 왜? 니한테는 많은 사람들 와야 되고 또 많은 사람들 갖다 전부 다 이롭게 해줘야 되니까 그 질량을 가질 수 있도록 자연이 정확하게 다 만들어 놨던 거예요. 그러면은 그 에너지를 가지고 태어났으면 내가 성장하면서 내 영혼의 질량도 같이 가지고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인기에서 머무는 게 아니고 다음 단계를 정확하게 어떻게 존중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데, 이 존중 단계로 넘어가려면 요 삼십 퍼센트 내에서 뭘 갖추고 있었냐면 내 영혼의 질량을 정확하게 갖추고 있어야지만이 다음 단계로 이 팬들하고 뭔가 이루어져요. 팬 미팅을 하든 아니면 노래를 내가 다 부르고 난 뒤에 내 앞에 모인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내 자연의 축원을 한마디를 하든 아니면 이 사람들한테 전부 다 헤매고 있을 때 내가 용기와 희망을 준다든지 모든 일들이 다 일어나는데, 이때는 뭐가 일어나냐면 이제는 오행을 뽐내고 춤추고 노래할 때가 아니라는 거죠. 그러면 뭘로 단계 넘어가야 돼요? 대화가 정확하게 이루어져야 돼. 나한테 온 인연들하고 전부 다 소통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대화 단계를 정확하게 소통 단계로 넘어가려면요, 내 영혼의 질량을, 즉 인성교육을 안 받으면 내 자신이 누군지도 모르고 내가 왜 이 자리에 지금 무대에서 지금 콘서트를 하는지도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절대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. 에이, 그래도 오행도 갖추고 그렇게 잘생기고 뭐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는데 자연적으로 사람이 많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게 아닙니까? 오토매틱으로. 절대 못 넘어가요. 인기의 확장성을 띠고 사람은 더 많이 몰릴 수 있어도 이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몰렸을 때 내가 이 사람들한테 대화를 통해 가지고 이 사람들한테 용기와 희망을 줄 수 없으면요, 절대 자연의 법칙에서는 이 단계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이 단계로 못 나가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인연으로 끝나는 거예요. 그 일 단계가 있고 이 단계가 있고 삼 단계가 있어요. 일 단계가 뭐냐면 삼십 퍼센트 정확하게 에너지 질량이 뭉쳐야 돼. 어떻게 뭉쳐야 되냐면 내 노래를 잘하고 내가 이 사람들한테 조금 따뜻한 말도 해주고 좀 친절하게 대하면서 이 사람한테 조금 에너지를 섞어버리면요, 정확하게 삼십 퍼센트 질량이 차게끔 돼 있어. 그러면 삼십 퍼센트 질량이 딱 찼을 때 다음 단계로 탁 이 단계로 탁 넘어가는데, 이때는 뭐가 이루어져야 되냐면 정확하게 소통이 이루어져야 돼. 누구하고? 내 앞에 오는 사람들하고. 그 소통이 이루어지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 사람들이 깝깝함을 내가 풀어줄 수 있어요. 이 사람들이 희망을 줄 수 있어. 이 사람들이 지금 미래를 열어줄 수 있는데 이거 이 차적으로 대화가 안 이루어졌어요. 대화가 안 이루어지면요, 나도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외롭고 힘들어요.
음.
근데 내 앞에 있는 팬들도 막 춤추고 노래 부르고 콘서트에서 같이 막 찍을 때는 엄청나게 좋은데 집에 돌아가는 발걸음은요 엄청나게 무겁고, 집에 오면은 뭔가 나한테 자연의 미션도 대놓고 묵직하고 이것도 처리 못 해가지고 집에 보니까 엄마가 니 어디 갔다 왔노? 어, 뭐 비티에스 콘서트 갔다 왔다니까 가시나 막 할 일도 없나 이러고 막 에너지 막 들어오죠.
분명히 저기서는 내가 즐거운 에너지를 받아왔는데 집에 오면 다 깨진다 이 말이죠. 왜? 나한테 미션이 정확하게 왔거든. 네가 지금 니한테 숙제를 갖다 풀지 못하고 지금 뭐냐면 비티에스 콘서트 가가지고 지금 그 뽐내는 에너지만 정확하게 다 받아와갖고 대화가 안 이루어졌기 때문에 내 깝깝한 걸 풀지를 못했어요. 조금 신나서 흥이 나서 온 거지. 근데 집에 오니까 뭐 내 엄마가 잔소리해야지, 아빠가 잔소리해야지, 내 동생이 또 말 안 듣지, 또 내 남친이 전화하고 와서 이제 헤어지자 그러지. 뭐 이상한 일이 막 발생하는 거야. 그러다 보면은 내가 지금 껍데기로 지금 임시로 지금 어떻게 좀 신나서 지금 잠시는 풀 수 있어도 근본적으로 내 지금 숙제를 못 풀기 때문에 정확하게 집에 왔을 때는 미션에 부딪혀가지고 엄청나게 또 깝깝하고 힘들어져요. 그러면 깝깝하고 힘들어지면 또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내가 비티에스 같이 노래 부르고 춤출 때는 이제 엄청나게 에너지가 좋았어요. 왜? 다 잊어버리거든. 춤추고 노래 부르는데 미션 될까 자연히? 절대 미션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야. 그러면 그게 내가 마약처럼 빠져가지고 다음에 또 비티에스 어떻게 저 부산 콘서트 한다더라. 해운대에서 어디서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또 그 에너지를 좀 받으러 가야 돼. 그러니까 내가 헤매기 때문에 에너지가 부족하잖아요. 그럼 그 에너지를 채우려고 누가 하냐, 가냐면 나한테 최고의 지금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뭐냐 하면 비티에스라. 잘생겼지. 보기만 해도 좋아. 춤도 잘 추네. 노래도 지금 잘하고 있어요. 그럼 너무 좋은 거야. 그러면 에너지도 듬뿍 받았어. 그러다 또 만난 것도 먹고 막 맥주도 한 잔 마시면서 엄청나게 즐겼네. 신이 났죠. 그 동참하는 신들까지 전부 다 신이 나가지고 같이 한 판 벌이고 온 거야. 뭐 한 거야? 구판, 구판 한 판 벌이고 온 거야. 한 판 벌이고 왔는데 또 집에 오니까 뭐냐면 걸어오는 발걸음이 또 무거워. 왜? 앞전에 집에서 미션 처리 못한 게 또 분명히 있거든. 음. 또 우리 직장에서 처리 못한 거 있거든. 아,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월요일 날인데 부장님하고 내가 지금 풀지 못한 지금 고리가 있어. 이걸 지금 풀어야 되는데 도저히 답이 안 나와. 이걸 좀 풀라고 내 비티에스에서 왔는데 비티에스가 어떻게 내하고 대화를 안 섞다 보니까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. 왜? 저는 춤추고 노래 부르고 또 바쁘고 다른 스케줄 있다 보니까 그냥 가쁘는 거야. 그러면 어떤 인연으로 끝나냐면은 대화가 안 이루어진 인연이에요. 이 차로 절대 넘어갈 수 없어. 서로한테 도움이 안 돼. 그러니까 일 차에서 딱 머문다는 것은 서로 껍데기만 지금 만지고 있기 때문에 절대 서로한테 상생이 안 이루어진다. 그러면 상생이 안 이루어진데 자리에 계속 에너지를 줄까요? 비티에스도 힘을 빠지고 그 팬들도 전부 다 힘이 다 빠지게 돼 있어. 그래서 일 단계를 정확하게 못 넘어서고는 절대 이 단계, 삼 단계를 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계속 머물다가 나중에 비티에스가 뭐였냐면 시간 한 지났어요. 한 칠 년 지났어요. 십 년 지났어요. 이렇게 되면은 비티에스도 깝깝하고 미쳐요. 왜? 근데 사람이 없느냐? 대한민국뿐만 해가지고 아미 팬들부터 해가지고 국제적으로 엄청나게 뭐 수십만 명의 지금 팬들이 지금 나한테 지금 나 바라보고 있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도 내 영혼을 지금 뭐냐 외롭고 힘들고 미치고 환장하는 거예요. 왜? 소통이 안 이루어지거든. 음. 그러다 보면 나도 이 사람들한테 진정 소통이 안 이루어지고 에너지 못 받고 그냥 막 박수 치고 환호하는 것밖에 없어. 근데 무대에서 딱 내려오면 어떻게 돼? 우울증 걸리는 거야.
왜 소통이 안 이루어져? 그 소속사 측에서는 뭐냐면 내 인성 교육을 안 시키고 다음 일정이 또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다음 내일 또 어떻게 또 콘서트 또 해야 돼. 그러다 보니까는 사람들하고 소통도 안 되지. 내 에너지는 안 받지. 난 에너지를 막 쏟아내는데 사람들 에너지를 내가 받아서 서로 소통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안 이루어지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이 비티에스 멤버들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뭐냐면 외롭고 힘들어지고 정확하게 뭐가 빠지냐면 우울증이 정확하게 빠지죠. 그래서 연예인 스타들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버리면 전부 다 우울증과 공황장애를 앓는 이유가 나중에 딴 생각이 정확하게 일어난 이유가 뭐냐면은 서로 소통이 안 일어난 거야. 누구하고? 내 앞에 있는 팬들하고. 그럼 팬들도 지금 외롭고 힘들어요. 내가 힘든 만큼 우리 팬들도 전부 다 외롭고 힘들어서 지금 지쳐 있거든. 요렇게 정확하게 일으켜 준 거예요. 그래서 일 단계에서는 아직 비티에스하고 팬들하고 일 단계도 형성이 안 됐어요. 음. 뭐가 만들어지냐면 그냥 인연으로 만들어졌다. 어떻게? 네 잘난 오행과 멋진 재주를 갖다 가지고 태어나다 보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내 에너지를 받아온 거. 이게 바로 뭐냐면 첫 번째 인연으로 정확하게 묶인 거예요. 근데 인연에서 서로한테 도움이 안 되고 그냥 춤추고 노래하고 서로 장기자랑하고 뽐내고 그냥 지나치다 보니까 일 단계 삼십 퍼센트조차 형성이 안 돼가지고 너희들 이 단계 소통으로 대화로 절대 넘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단계로 넘어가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비티에스도 내 팬들한테 대화 이루기 위해서 엄청난 에너지를 받아요. 아니 전 세계에서 수십만 명의 에너지를 갖다 나한테 바-, 준다 그러면 나는 그 에너지 받으면요, 나는 완전 구름이 둥둥 떠. 진짜 완전 신선이 된다니까. 근데 대화가 안 이루어지니까 팬들은 엄청나게 많은데 전부 다 콘서트 끝나면 다 떠나버리네. 그래 좋다고만 하고 있어. 그럼 대화가 안 이루어져. 나는 어디서 에너지를 받아요? 못 받아요.